청파 학생 여러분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은 즐거운 추석 명절이에요. 설 명절보다 추석 명절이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세뱃돈이 없어서 수입을 올릴 수 없다는 것이 좀 아쉽죠? 나는 참 좋은데 여러분들은 아쉬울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올 초 일월 삼일부터 시작한 중고등부 온라인 예배가 벌써 서른여덟 번째 말씀을 전한다는 사실이에요. 처음 말씀을 전할 때 영하 십오 도를 오르내리는 추운 겨울이었어요. 눈도 많이 내리고 그러던 날씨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산과 들에 꽃이 피고 남산에 하얗게 눈이 오듯이 벚꽃이 피고 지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삼십오 도를 오르내리는 무더운 여름 날씨가 기승을 부리더니 이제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부는 결실의 계절 가을이 성큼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수능이 시작될 것이고 또 우리 고삼 학생들 경환이, 찬빈이, 주연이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것 좋은 결실을 맺을 거예요. 조금만 더 참고 화이팅해요. 하나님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신답니다. 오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소개하실 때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빛은 무엇을 상징하나요? 빛 하면 먼저 생각나는 것은 어둠을 환하게 밝히는 것, 그리고 죽어가는 생명체에게 생기를 주어 아무리 썩어 곰팡이가 핀 냄새나는 것도 빛이 비치면 얼마지, 얼마 지나지 않아 꽃이 피고 벌과 나비가 날아드는 새 생명이 살아 숨쉬는 곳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 어둠의 세력이 지배하는 더럽고 냄새나는 세상에 예수님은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셔서 보라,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얼마나 오랫동안 온 인류가 사모했던 음성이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 위대하고 장엄한 주제를 가지고 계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진리다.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 자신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자신에게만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어떤 사람도 자기를 나는 빛이다, 나는 생명이라고 말한 사람은 동서고금을 통틀어 한 사람도 없고 그렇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자신을 생명의 빛으로 선언하시는 주님의 음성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그 말씀의 위대한 명제를 다시금 생각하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영광 중에 계시는 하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세상의 빛이라고 주장하시는 예수님을 거부했고 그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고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과 그 추종자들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면서 공격을 하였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제 정신이 아닌 사람으로 취급을 하였습니다. 특히 예수님이 내 아버지가 계시는데 내 아버지는 나와 함께 하시면서 일을 하시는데 나는 그가 말씀하신 것을 말하고 그가 행하신 것을 나도 행한다.
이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너무 화가 나고 기가 막혀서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네 아비가 누구냐? 속된 말로 네 아비가 누구냐? 내 아비는 우리가 알기로는 나사렛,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목수일이나 하던 요셉이 네 아버지가 아니냐 하며 빈정거리는 것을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빛이 어둠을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의 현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비치고 있는 것을 보면서도 그 빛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화가 핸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린 그림 가운데 세계의 빛이라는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은 예수님의, 예수님이 손에 등불을 들고 서 계시는 그림입니다. 등불에서 비치는 빛이 어두운 복도를 밝히면서 세상의 어두움을 놓고 한탄하시는 예수님의 얼굴까지 비추고 있는 그림입니다. 저도 어려서 그 그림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한때 이 그림이 인기가 있어서 많은 사람이 샀다고 합니다. 그러나 미술 평론가인 그린호프라는 사람이 그 그림을 호되게 비판하였습니다. 비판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의 손에 들려있는 등불에서 빛이 나오느냐? 예수님 자신이 빛인데 빛이 나오려면 예수님 자신에게서 나와야지 손에 들고 있는 등불에서 나오느냐? 저 그림은 성경적이 아니다. 그린호프가 예수님을 제대로 본 것입니다. 예수님은 손에 등불을 들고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빛을 발하시는 태양과 같으신 분이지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달 같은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빛 그 자체입니다. 세상을 밝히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경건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첫째, 생명의 빛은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주어, 주, 주십니다. 세상의 빛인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자기를 따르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따르는 자에게 생명의 빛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따른다는 것은 믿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믿는다는 것은 따름의 조건이요, 따름은 믿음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믿어야 하고, 그리고 믿는 사람은 반드시 따릅니다. 현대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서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이 너무 많이 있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심을 알려면 먼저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야 합니다. 연초에 요한복음 일 장에서 독생자의 영광이라는 주제로 설교할 때 유니우스란 신학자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목사님이고 엄격한 기독교 집안에서 신앙교육을 어려서부터 받고 자랐지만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기까지 그 마음속에 생명의 빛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는 순간 생명의 빛이 그 마음을 비추고 평생 그 빛 가운데 살았습니다. 믿음은 그냥 입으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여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생명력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생기는 것입니다. 둘째, 사망에서 생명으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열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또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믿으라고 할 때는 별로 거부감이 없는데 나를 따르라고 할 때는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긴장감이 도는 것을 느낍니다. 따르라는 말씀에 제자들은 가정을 버려야 했습니다. 직업도 버려야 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 생명도 내놓아야 했습니다.
그러기에 따르라는 말은 선뜻 응하기 쉽지 않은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런데도 예수님은 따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니, 예수님을 따르는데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고 한다면 얼마나 마음에 큰 짐이 되겠습니까? 이 마음의 짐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에게 전념하지 못하고 반은 세상에, 반은 예수님에게 걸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따라서 지혜로운 선택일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양다리 걸치기 신앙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의 삶을 옮길 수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하나님은 차지도 뜨겁지도 아니하면 내 입에서 뱉어내신다고 하셨고, 하나님과 이방신을 겸하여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앗수르나 바벨론을 보내어 나라 잃는 서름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이렇게 앞이 캄캄하고 마음이 답답할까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는 살고 예수는 죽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 목에 십자가를 져야 하는데 십자가는 전부 다 벗어 던져버리고 그냥 편하게 예수를 믿으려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말로만 믿는 것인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고 있는 것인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추석 명절을 허락하셔서 부모님과 형제 자매가 모여 가을의 풍성함을 느끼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흙으로 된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는데 어리석은 저희들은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 생명의 빛을 보게 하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삶을 변화시키는 저희 모두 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렸사옵나이다. 아멘.